안녕하세요. 열정인입니다. 네, 오늘은 인천 송도 신도시 센트럴파크 지하철역에 나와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 정말 신기한 건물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자, 보시죠. 네, 어떻습니까? 무슨 모습일까요? 네, 조개입니다. 조개를 세워놓은 모습. 멋있죠? 자, 한번 가까이 가 보겠습니다. 가까이 가면 물이 있어요. 지금 조명이 보이는 곳이 사람이 다닐 수 있게 통로를 만들어 놓은 곳인데, 자, 바닥에는 물이 있습니다. 물 밑 바닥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. 지금 조명이 보이는 것이 이 건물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입니다. 그런데 제가 이 건물 저 안으로는 갈 수가 없어요. 지난번 이곳을 한번 영상에 올리려고 촬영을 한 기억이 있는데 집에 와서 딱 올려보니까 어머, 저작권이 딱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오늘은 저쪽을 가지 않고 그냥 한 바퀴 빙 돌아도 10분 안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10분 동안 한번 보여드리고 또 주변에 있는 건물들도 한번 볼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저 삼각형 건물은 69층짜리 네, 삼성에서 지은 건물이라고 합니다. 이곳 송도 신도시는 건물들을 아주 현대식으로 잘 지어놓기로 유명한 곳이에요. 지금 보이는 것처럼 참 아름답죠. 제가 지난번에 낮에로 왔어요. 그런데 오늘은 일부러 야간을 택했습니다. 이 조명을 한번 더 보고 싶어서요.
걸어봅시다. 제가 <laughs> 이곳을 오기는 낮에 왔어요. 낮에 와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10분 영상은 도저히 될 수가 없고 해서 만약 10분이 넘으면 잘랐다가 제 2부로 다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신기하죠? 조개 엉덩이만 지금 살짝 보이죠? 엉덩이라고 하니까 좀 또 말이 또 이상하게 되려고 하네. 자, 물에 비치는 조명 멋있죠? 그리고 조개 껍질에 하나하나 붙어있는 조명. 자, 이쪽에서는 거리가 좁아가지고 모습이 참 다 안 잡혀요. 그러나 이렇게 멋있는 그림을 보여드리려고 낮에 와가지고 여기서 어디 앉으려고 하니까 의자가 전부 다 대리석으로 만들어져 있어요. 아예 앉아보니까 엉덩이가 뜨거워서 못 앉았겠더라고. 그게 어떻게 다시 지하철역으로 들어가서 지하철역에 가서 한참 앉았다가 8시 되는 걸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자꾸 영상을 저쪽 출입구 쪽을 안 비치고 있는데요. 지난번에 거기 그쪽 상호가 보여가지고 아마 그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자, 요렇게 길이 있다. 조개를 세 마리를 세워놓은 그림이죠. 자, 여기 하나, 중간에 하나, 또 이쪽에 하나. 자, 길로 들어가는 길이 전부 다 조명으로 지금 비춰져 있죠. 낮에는 저런 것이 안 보여가지고 좀 밤에보다 좀 보기가 아름답지 못합니다. 어휴, 올려보자. 이렇습니다. 이렇습니다. 주변의 건물들도 이쁘죠? 자, 낮에는 지금 물이 보이죠? 물에 비치는 불빛. 이리 배도 다니고 그래요. 큰 건 아니고 자그마하게 해서 뭐 한번 타는데 얼마씩 돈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여기서 종료합니다. 감사합니다.
나 혼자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.